서울시청 앞에 모인 수천 명의 사람들, 왜곡 보도를 비판하고 녹취 파일이 조작됐다며 누군가의 무죄 석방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기독교 복음 선교회, 세칭 제이엠에스의 교인들입니다. 제이엠에스를 이단시하는 개신교 소속임에도 정명석 목사에 대한 소신을 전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정명석 목사님은 월남전 참전 용사로서 애국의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월남전에서도 예수님의 말씀대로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을 실천하신 분입니다. 민족과 종교와 나라를 위해서 헌신 봉사하고 천국 복음만을 전파하여 오셨습니다.
여신도의 준강간 혐의로 지난 시월 구속되어서 현재 일 심 재판 중에 있는 정명석 목사. 그 와중 지난 삼월 사일 정명석 목사를 삼 부작에 걸쳐서 엠비씨, 넷플릭스 오리지널 다큐멘터리 나는 신이다가 방영되어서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고 이후 만여 건의 온라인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재판 분위기도 이를 기점으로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결심 공판을 앞둔 정명석 목사의 재판 도중에 참지 못해서 뛰쳐나온 JMS 교인들의 외침. 지난 칠월 팔일부터 시작된 대전지방법원에서의 일 인 시위에서 불이 붙기 시작하면서 지난 십육일 서울 종로 넷플릭스 코리아 건물 앞 평화 집회 이후에 서울시청 앞 대규모 집회로 확대됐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미디어의 양면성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많은 연예인들이나 공인들이 미디어에 의해서 피해를 받는데요. 정명석 목사님 역시 넷플릭스라는 다큐멘터리로 가장한 픽션 소설에 의해서 피해를 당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법원의 슬로건은 정의입니다. 평행한 저울에서 재판이 진행된다면 문제없겠지만 이미 기울어진 저울에서 재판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일부 사람들에 의해서 모함을 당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봐 주시고 진실로 공평한 재판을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정명석 목사를 준강간 혐의로 고소한 M양. 이 녹취 파일 중에 일부는 성폭력 육성 파일로 명명되면서 제이티비씨 방송에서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들어보면 벌어진 간격 사이와 그 말 뒤에 여자 신음소리가 삽입되어 있는데요.
하나님 것인가? 하나님 것인가?
그렇다면 두 개 중 하나의 녹취는 원본이 아닌 편집된 상태로 방송에 나갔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교회 측은 제이티비씨를 상대로 정정 보도와 반론 보도를 청구하는 조정 신청서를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출을 했고, 결국 M양의 녹취록을 다룬 여덟 건의 보도에 대해 반론 보도문을 게재했습니다.
교회 측에서 사실 확인 결과 육성 파일은 진위 여부가 확인된 바도 없으며 녹취 파일 전체 맥락상 발췌 보도된 정 총재의 발언 부분은 성폭력 정황이 아닌 성교회의 교리를 설명하려는 취지다.
문제의 녹취 파일은 정명석 목사의 재판에도 제출됐습니다. 이 정명석 목사 재판에서 고소인 M양이 내민 증거는 디엔에이, 사진도 아닌 증언과 녹취 파일뿐인 상황. 먼저 M양이 제출한 녹취 파일은 원본이 아닙니다. 해당 녹취 파일의 사본은 아이클라우드에 자동 전송이 되어 보관되었다고 M양은 주장했었는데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해당 녹취 파일 감정 결과를 살펴봅니다.
수사연구원은 이 사건 녹음 파일은 이제까지 보지 못한 파일 구조라고 설명했다. 이 파일 구조는 고소인이 사용한 아이폰에서 수집한 대조 파일과 파일 구조가 상이하므로 위 휴대전화 정보와 동일한 상태 및 녹음 방법으로 획득한 대조 파일의 파일 구조와 추가적으로 대조 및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보았다. 쉽게 설명해서 일반적인 파일 구조와 달라 이상하며 휴대폰이 있어야지만 원본임을 확인할 수 있다는 얘기.
세계적인 포렌식 음성 분석기관 뮤신 보이스 퍼렌식스 레버러토리에서도 정밀 분석 결과 M양이 법정에서 진술한 아이폰 기종을 사용해서 녹음된 원본 대화가 아니며 넷플릭스가 엔지니어들이 사용하지 않는 저급하고 비전문적인 변환 조작을 여러 번 거친 것으로 드러났다.
그렇다면 녹취 파일의 진위를 검증할 중요한 대조군, 녹취 파일의 원본이 있는 고소인 M양의 휴대전화는 과연 어디에 있었을까요? 경찰, 검찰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M양은 정명석 목사의 만행을 알리기 위해서 계획적으로 휴대폰 녹음을 하고 휴대폰은 홍콩에서 판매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에 대해 녹취 파일도 아이클라우드에 있는 사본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증거인 휴대폰을 판매했다는 것, 상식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녹취 파일의 진위 여부를 가리기 힘든 상황을 자초하고 검증할 수 있는 수단마저 훼손시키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원본 대조군이 있어야 녹취 파일 편집 여부를 밝힐 수가 있는데 그 대조군을 없애기 위해 휴대폰을 팔아버렸을 가능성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지난 사월 삼일 공판에 아이클라우드 속에 있는 녹취 파일을 다운받는 과정을 시연하기로 했으나 공판을 앞두고 이 녹취 파일이 수사관의 실수로 삭제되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런데 아이클라우드에서 파일을 완전하게 삭제하려면 삭제 버튼을 세 번에 걸쳐 눌러야 합니다. 아, 실수로 완전 삭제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죠. 이어 검찰은 법원 제출을 위해서 해당 파일을 옮겨 담았던 씨디마저 검찰 측과 실로 망가졌다며 이후에 포렌식 복원을 통해 복구된 파일을 가지고 녹취록의 진위 여부를 가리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오월 십육일 제구 차 공판에서 또 말이 뒤바뀝니다. 이 검찰 측 증인으로 출석한 수사관은 아이클라우드에서 녹취 파일을 본 적이 없고 실수로 삭제한 것은 M양의 휴대폰에 있었던 녹취 파일 사본이었다고 밝힌 것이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허술한 경찰, 검찰의 증거물 관리로 이해하면 되는 것일까요? M양의 녹취 파일에 대한 이해하기 어려운 고소인과 검찰의 태도. M양의 녹취 파일이 제이티비씨에 이어 넷플릭스 나는 신이다에서 방영되면서 사회적인 충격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하지만 JMS 측은 녹취 파일 속 정명석 목사의 대사가 성피해 상황이 아닌 전혀 다른 상황에서 녹음된 음성을 모아 편집했다고 주장합니다.
아니, 나는 오십 번도 아니고 오십 번.
성관계에서 오십 번 쌌다라는 발언을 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정명석 목사가 약수물을 많이 마시면 몸에도 좋고 소변도 많이 보게 된다고 하면서 나는 소변을 오십 번 쌌다라고 한 말을 들었다는 제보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냥 새벽에 어, 핸드폰 들고 있는 걸 그걸 봤어요.
네네. 예예.
핸드폰을 녹음하는 걸 봤고, 음, 그리고 네, 어, 설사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선생님이 어, 약수 많이 마시라고.
음. 네. 네.
그래서 어, 오줌 몇 번 쌌냐 막 이런 얘기도 하셨고, 어, 그래서 뭐 세 번인가 뭐 이랬고, 약수를 그리고 그 당시에 뭐 선생님이 계속 약수 많이 마셔라, 약수 많이 계속 강조 많이 하실 때였어요.
네.
그래갖고 선생님이 내가 얼마나 약수 많이 마신지 알아?
네.
내가 오줌을 오십 번 쌌다면서 얼마나 마셨, 많이 마셨는지 오줌을 오십 번 쌌다.
네.
이 말에 제가 막 빵 터졌어요. 네, 그래서 기억을 해요.
음, 네네. 주위 사람들도 그 얘기를 듣고 막 웃음이 난 거죠?
그 오십 번 쌌다는 거. 예. 그렇죠. 다 막 웃고 막 그랬어요.
음.
나는 신이다에서 나왔던 정명석 목사의 음성 자막. 그러나 자막을 무시하고 다시 한번 음성을 들어봤습니다.
약수터도 싸게 한 적 없다.
어, 왜 물이 안 나오지?
이 큰네.
음성과 자막이 불일치하는 부분은 이외에도 또 있습니다.
분명히 다른 거 만지지 마. 이거 이거 하나님 것인가?
자막은 이렇게 표기되어 있지만 실제 음성을 잘 들어보면 사람이란 단어는 없습니다. 다른 거 만지지 못하게 해로 들리는데요.
분명히 다른 거 만지지 마. 이거 이거 하나님 것인가?
조각 만지지 마. 왜 만지지 마 써놨는지 몰라죠. 조각의 시푸는 튼튼한데 만져도 한찮아요. 거기를 만지고 끝난 게 아니고 손가락, 발가락 요런 데는 만지면 다 그냥 부러져요. 선생님 뭐야, 하나님 주신 걸 알고 다 하나님 것이다 하고 기억해서 이렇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시북시북하다. 너무 시북하다. 너무 시북하다.
정명석 목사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갑자기 조용히 그런 말이 들리는데요. 이 정도면 성피해 현장이 아닌 제삼자가 옆에 있던 현장을 녹취한 그런 파일이 아닐까, 편집한 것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듭니다. 나는 신이다는 대역 배우를 실제 JMS 성피해자로 둔갑시키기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출연했던 배우 A씨에 의하면 제작자 측은 피해자 대역으로 출연하는 A씨의 초상권을 보호해주고 자막에 대역임을 표기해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작사 측은 구두로 약속한 내용을 지키지 않고 A씨를 대역이 아닌 성피해자 전 JMS 보고자로 자막 처리해 내보냈습니다. 이로 인해 A씨는 지인들에게 JMS 성피해자로 오인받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엠비씨에 항의해봤지만 돌아온 것은 회유와 협박뿐이었습니다. 나는 신이다는 전무후무한 선정성으로 화제가 됐습니다. 여성의 신체 노출까지 여과 없이 보여준 적나라한 연출. 그러나 정작 사건을 해결하기 위한 열쇠는 보여주지 않았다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지난 삼월 십일 넷플릭스 나는 신이다 기자 간담회에서 제작자 피디는 고소인들을 지키고 사회 정의 구현을 위해서 이 방송을 기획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분노한 이 차 피해자들이 있었습니다. 사월 십팔일 방영된 피디수첩 JMS 교주와 공범자들 편에 기괴한 석고상 사진들이 등장했습니다. 정명석 목사가 여신도의 나체 석고상을 뜨는 엽기 성착취를 했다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사월 이십삼일 방송에서 나체 조각상을 보도했습니다. 정명석 목사의 은밀한 비밀이 숨겨진 업체라며 그곳에 있는 여자 나체 조각상이 성피해자의 흔적이라고 말했죠. 그러나 방송의 내용은 전혀 사실과 달랐습니다.
네, 방송에 나온 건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대학교 조석과 제가 재학 시절 때 어, 인체 해부학 공부를 하면서 실제 그 모델들을 보고 작업했던 사진인데 날짜도 나와 있어요. 이천삼 년도 유월 육일. 이거 찍었던 건 음, 학교 때 했던 작품이죠, 제가. 방송에서는 뭐 이런 작품 이 앞에서 찍었으면서도 이런 건 내놓지 않고 어, 인체 작업을 통해서 어, 그렇게 오보들을 해나가고 그런 언론에 아주 불편하고 아주 답답하고 어? 야비하고 비열하고 약자들에 대해서 일상적인 본인들의 수익을 위해서 공격하는 여러 가지 아주 불편한 사실들이 너무나 많죠.
사회 정의 구현을 위한다고 했지만 그 이면에는 시청률을 위해 왜곡된 정보가 의심되는 다큐멘터리 나는 신이다와 여러 언론 보도들 속에서 정작 제이엠에스의 신도들과 다른 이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 단체는 지난 십 년간 평화축구라는 슬로건으로 정치와 종교를 벗어나 건전하고 성숙한 축구 문화 조성을 위해 애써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축구는 총성 없는 전쟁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승부 중심의 스포츠라고 본다면, 저희 단체는 정명석 목사님께서 젊은 선수들과 직접 뛰고 다니며 가르쳐주신 상대 선수를 적이 아닌 사랑으로 사람으로 보라는 그 말씀에 따라서 평화축구를 지향해 오고 있었습니다. 저희 단체 축구인들은 운동장에서 절대 금주, 금연을 원칙으로 하며 비매너, 욕설, 거친 파울이 없는 경기를 진행해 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 일 넷플릭스 나는 신이다로 인해 쏟아진 각종 언론의 왜곡과 편파 보도로 인해 그동안 진행되어 왔던 국제평화축구대회 등 각종 대회를 운영하는 데 차질을 빚게 되었고, 종교를 떠나 평화축구 정신과 그 행함에 매료되어 함께하던 많은 회원들의 정신적 피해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올 봄에 나는 신이다가 방영이 되고 나서 저희 아들이 다니고 있는 대학에서 교수님이 나는 신이다를 토론하자고 하셨다 합니다. 그 토론에서 수십 명의 학생들이 마치 저희 단체를 폭력적이고 불법적이고 타락한 집단인 양 그 방영된 내용 그대로를 되풀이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수십 명이 그렇게 말하는 걸 들은 저희 아들은 너무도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학교 생활을 못하겠다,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가족과 함께 신앙생활을 소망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제 아들의 마음을 더 이상은 돌이킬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들을 잃은 듯한 너무 큰 절망감과 우울감에 시달려서 잠을 못 자고 너무 괴로웠습니다. 넷플릭스나 방송사는 선정적으로 제작해서 시청률만 올리면 그만이겠지만 저희들은 가족들과 단절되고 주변인들이 전화를 차단하고 사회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게끔 너무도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사는 게 아무 의미가 없고 우울감이 심하며 너무 지쳐 있습니다.